안녕하세요. 의정돋보기의 임평순입니다.
안녕하세요. 노경미입니다. 우리는 최초라는 타이틀에 박수를 보내고는 합니다. 그 누구도 가지 않았던 길을 개척하고 또 그 누구보다 먼저 목표를 성취한 이들에게 존경의 의미를 담은 건데요.
네, 오늘은요, 그 기록을 세우신 한 분의 정치인을 만나볼까 합니다. 의정부 시의회 최초로 여성의원으로서 3선에 성공하고 또 지난해에는 경기도의회 무대로 확 넓히신 그런 분인데요. 바로 최경자 의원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함께 의정부시의 현재와 미래를 짚어보고 더 나아가서는 경기도가 나아갈 길을 함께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화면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1960년 양주 출생의 최경자 의원. 대진대학교 공공정책대학원 행정학 석사과정을 밟고 제5, 6, 7대 의정부 시의원, 신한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외래강사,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윤리심판원, 더불어민주당 의정부갑 지역위원회 사무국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제10대 경기도의회 초선의원으로 제1교육위원회 소속인데요. 의정부시 의정부 13동, 가능 1동, 녹양동, 흥선동을 맡고 있으며 탄탄한 정치 경력을 바탕으로 행복한 경기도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자, 오늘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기도의회 제1교육위원회 최경자 의원입니다. 티브로드 시청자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가 여는 말에서 기록 보유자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의정부 시의회 최초로 3선.
네.
처음이시고 혼자 하신 거죠?
여성 삼선 시의원 처음이고요.
네네.
걸러서 삼선 하신 분들은 계십니다.
아, 네.
근데 저는 연거푸 삼선을 한 거지요.
그게 중요한 거죠. 내리 삼선.
<laughs> 네.
<laughs> 단군이래.
<laughs> 아니, 그렇지는 않고요.
<laughs> 의정부에서 삼선이면 정말 그 의정부 시에서 큰 소리 빵빵 치시다가 경기도의회로 옮기셔서 초선이세요.
아무튼. 네. 네.
비교하면 어떻던가요?
정치 쪽에서는 맨 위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초선의 자리로 내려와서 그 부분에서 여성 정치인으로서 성찰하는 시간이 되었고요.
네네.
고독한 정치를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아, 고독한 정치요.
예, 고독한 정치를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고독하게 1년 반 동안 경기도의회에서 <laughs> 이렇게 또 초심으로 돌아가셔서 열심히 해오셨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이런저런 이야기 한번 나눠보죠. 예.
네, 네.
자, 그런 의미에서 더 시대를 좀 삼선일 때보다 더 거슬러 올라가서 얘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네.
자, 지난 88년에 놀이방 운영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이후에 1991년에 영유아 보호법 제정을 위해서 많은 힘을 쓰셨고 또 어린이집 모아서 또 연합회 출범까지 하시는 등 정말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활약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어떠셨어요?
네. 생활 정치가 제 모토인데요. 그냥 제가 거주하고 있는 곳에 정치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해서 자연스럽게 정치를 하게 됐습니다.
네.
연합회 구성해서 영유아 보육법 제정도 필요해서 열심히 뭐 데모도 했고
네.
<laughs>
요구도 하고 비대위 활동도 하면서
네.
네네.
91년도에 법제화한 것이죠.
네, 91년도면은 우리 경미 씨하고 저도 이렇게 어릴 때였네요.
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우, 어머. <laughs>
<laughs> 자, 그 관심이 이제 정계 입문의 계기가 된 건데요.
네.
2006년 비례대표로 의정부 시의회 입성 후에 14년째 정치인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지난해부터 경기도의회에서 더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신데 한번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교육위원회로 활동을 하고 계시죠.
네, 얘기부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제1교육위원회 소속으로 여러 교육 현안에 지금 고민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눈에 띄는 것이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내용입니다.
네.
정확히 이게 메이커 스페이스 어떤 내용일까요?
학생들이 메이커가 돼서 교육 활동을 하는 것이 이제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 구축인데요.
네.
제가 아동기를 보낼 때는 그 집 앞에 논을 가두어서 스케이트장을 만들어서 삼촌이나 아버지나 이렇게 스케이트 낡은 걸로 썰매를 만들어 주시고 그랬어요.
네.
저랑 같은 세대인데요.
그럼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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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겨울철에 이제 그렇게 한 것으로 썰매도 타고 스케이트도 탔는데 아이들이 전인적 발달을 하기 위해서는 신체 활동도 중요하고 인지 활동도 중요한데 지금의 교육 공간 안에선 만족스럽게 공작 활동이라든가 이런 것을 충분하게 하지는 못합니다.
네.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 도래함으로써 가장 놀라웠던 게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였는데요. 그 어떻게 준비할까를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 구축을 학교마다 해줘서 아이들에게 3D 컴퓨터라든가 태블릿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지식을 아이들이 공유해서 실험도 해보고 만들어도 보고 공작해보는 그런 공작소 같은 공간 구축이에요. 미래교육의 모델이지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직접 만들어보고 아이디어를 도출해내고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의 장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지요. 창의성 상상 훈련장이 되는 거죠. 기술실이나 가사실이나 과학실이나 영재교육실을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 구축해서 학생들이 메이커 활동하게 하는 것입니다.
네네.
맞아요.
그러고 보니까 중고등학교 시절에 그냥 주입식 교육만 받던 세대인데 <laughs> 미래학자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네.
미래 키워드 중에 하나가 바로 디자인이라는 얘기도 했는데 그런
네.
네.
디자인을 또 창의적으로 바꿀 수 있는 곳이 바로 메이커 스페이스.
네, 혁신교육의 이제 다음 단계가 미래교육으로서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 구축해서 학생들을 메이커 활동하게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대표 발의하신 법안들을 가지고 한번 의정활동의 발자취를 살펴볼까 합니다.
네.
네.
가장 최근에 건강장애학생 교육지원 조례안 발표를 하셨어요.
네.
이게 어떤 내용이에요?
경기도에는 건강장애 학생이 600여 명 됩니다.
네.
만성 질환으로 그 뭐 백혈암이라든가 백혈병 이런 질환을 가진 학생들이 3개월 이상 병원에 입원하다 보면 교육이 단절되잖아요.
네.
그런 친구들에게 병원 학교를 구축해서 병원 학교에서 교육이 이루어져서 치료가 끝난 후 학교에 되돌아갔을 때 학업이 연계될 수 있도록 하는 순회 교육도 넣고 해서 하는 아주 섬세한 교육 정책이 되는 것입니다.
아, 네네. 아, 600여 명이라는 학생이 병원에서도 수업도 받을 수 있고 예전 같으면은 병원에 몇 개월 입원했으면은 뭐 1년을 유급한다거나 그랬었잖아요.
네, 도내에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것을 보완하기 위한 그런 조례입니다.
아, 훌륭한 조례네요.
최초입니다, 전국.
전국 최초.
네, 전국 최초 조례입니다.
오.
최초가 많으시네요.
정치인은 최초를 좋아하지요.
네. <laughs>
<laughs> 전국 최초로 발의하게 됐고요.
예, 예.
특수교육에서 건강장애 학생 숫자가 적다라는 이유로 조금은 좀 소외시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이제 본의원은 했었고요. 그래서 연구를 오래도록 하다가 하고 있는 그 부분적인 사업을 아예 법제화해서 교육 서비스가 이루어지게 하기 위한 조례입니다.
병원 학교다. 병원에서 어떻게 이렇게 수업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병원에서 아이가 치료를 받고 있으면서 그곳에 그 원적 학교가 있습니다.
네네.
병원하고 연계되어 있는 그 학교 선생님이 오셔서 수업을 지도해 주시고 또 지역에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 부모님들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으시고요.
아. 네.
공청회를 했는데 일부 어머님들은 눈물까지 흘리시면서 그동안의 애로를 말씀 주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좀 많이 다치거나 아파도 교육이 좀 이렇게 지속된다.
네. 경기 교육에는 문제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다음 조례 하나 한번 살펴보죠.
네, 계속해서 다음은 학생 선수 학습권 보장 및 인권보호 조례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운동하는 친구들에 대한 내용이겠죠? 어떤 내용이에요?
네, 네. 금년 초에 대한체육회에서 여러 가지 이제 스포츠 지도자에게 감독이나 코치에게 뭐 성폭행이라든가 여러 가지 폭행을 당한 사례들이 전국적으로 이슈 파이팅 했지요.
네네네.
그런데 이제 학생 선수들이 학업을 외면해 가지고 과거와 같이 스포츠만 하던 시대는 이제 지났다라고 생각해서 운동을 지속적으로 평생을 살아가지 않는 우리 엘리트 친구들에게 사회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본 학습권 보장과 그다음에 그 지도자들의 여러 가지 억압된 지도라든가 그런 폭행이라든가 이런 것을 교육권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인권 보호적 측면의 조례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엘리트 체육으로 쭉 성공하면 다행인데 제 주변에서 보니까 그렇지 못한 친구들이 한 7, 80%가 넘어요.
네. 네.
그래서 기본적인 어떤 교육이 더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더 많은 엘리트 선수들의 행복 추구권을 위해서 학령기 때는 꼭 보장해줘야 되는 그런 조례입니다.
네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선진국 보면요, 뭐 미국이나 영국을 보더라도 교육을 다 받거든요.
네.
네, 선진국형 엘리트 체육도 분명 그런 쪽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떤 롤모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작에 했어야 되는
음.
<laughs>
부분입니다.
네.
네.
예. 초선으로서 제가 <laughs> 정말 성찰해가면서 준비한 조례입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
자, 이번에는요. 또 경기도교육청 학생 도박 예방교육위원장도 맡고 계세요. 저는 학생하고 도박하고 매칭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네.
<laughs>
그래가지고 도박의 폐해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좀 지키자 노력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이건 또 어떤 내용이지요?
네. 제가 도의원 임기 시작되면서 학생 도박 예방 조례를 제정하겠다고 그 집행부 해당 과에 의견을 표출하니까 학생들이 도박이라고
네네네.
네.
너무 그건 아이러니하다고 이제 이런 반응이었었어요. 그런데 제 지역구인 의정부에서 학교 근처 가면 오락기라든가 그다음에 PC방이라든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물론 마사회가 의정부에 위치해 있지만 지역사회 공헌 많이 하긴 합니다만, 금요일인가 그 경마가 열리는 날에는 정말 어른들의 무서운 집단이 몰려 나와요. 경마를 마치고.
네.
그런데 그곳을 지나는 우리 의정부시의 청소년들을 보고 제가 어른으로서 굉장히 많이 고민이 됐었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아이들에게 예방교육적 측면으로 접근하면 좋을까 했는데 남부에 북부에 도박 예방관리센터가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곳을 이제 나름대로 제가 연구하면서 이 사례를 연구한 사례를 살펴보니까 학생 도박 지수가 너무 높은 거예요.
네.
사채도 쓰고 막 이래요.
예.
아이들이요?
굉장히 심각합니다.
어.
도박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어서 학령기에 우리가 체득해야 되는 것은 긍정적 자아 개념과 자기 조절 능력이잖아요.
네.
그건 교육으로서 이루어지는 건데,
네.
네.
그래서 예방교육 조례를 3개월 연구해서 도의원 돼서 첫 조례입니다. 애정이 많이 가고요.
음. 네네.
제정해놓고 나니까 학교의 상담교사라든가 교감 선생님들이 굉장히 좋은 조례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위원장 하면서 교육과정 안에 알코올 중독이나 뭐 이런 거, 뭐 흡연이나 이런 예방교육은 있는데 도박을 교육과정에 넣는 거에는 조금 처음에 꺼려 하셨는데 제가 도박 예방위원장 하면서 같이 솔루션 회의를 했어요.
음. 네네.
그랬더니 수용해 주셔서 교육과정까지 가고 17일 날 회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도박까지 하는 줄은 몰랐지만 요즘 우리 아이들이 SNS에 정말 노출이 많이 되어 있어서 어른들의 그 행태를 똑 닮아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근데 이런 도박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교육으로 인해서 처음부터 근절을 좀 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듭니다.
음.
네.
예.
네.
자, 이번에는 행정사무감사 한번 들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끝났죠?
네.
경기도 행정사무감사.
네.
어떤 걸 좀 지적하셨나요?
도의원이 돼서 이제 두 번째 맞이하는 행정사무감사입니다. 저희 제1교육위원회는 25개 교육지원청이 소속되어 있는 위원회라서요. 전년도 도의원 일기 때는 행정사무감사의 각기 지원청 자체평가에 대해서 이제 열심히 살펴봤고요.
네.
금년에는 자체평가로서 어떻게 이루어지냐 하는 것에 혁신교육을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혁신교육이 이제 교육지원청마다 시작되는 게 조금 편차가 있긴 하나 그 안에 경기도의 학생들에게 제공되는 교육 서비스 안에서는 편차가 가급적이면 좀 없었으면 하는 의원으로서 바람이었었어요.
네네.
그래서 그 안에 우수한 지역도 있었고요.
네.
조금은 미흡한 지역도 있고 그래서 오늘 여기 녹화 오기 직전에 교육과정국하고 교육정책국 예산 심사를 하고 왔습니다.
음.
네네.
그곳에서 혁신교육에 지자체 간, 교육지원청 간 편차가 없도록 섬세한 행정서비스 지원하라고 그렇게 제안하고 왔습니다.
음, 음.
그리고 혁신교육이라고 하면은 어떤 걸 혁신교육이라고 말하나요?
혁신은 종전에 해왔던 방법을 탈피하는 것 자체가 혁신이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 교육은 어떻게 사회자님께서 생각하시는지 모르는데 4차 산업혁명이 막 들어와서 이미 정착되어 있잖아요.
네네.
세탁기라든가 밥솥이라든가 다 말하잖아요.
음.
네.
인공지능으로. 그러나 학교 교육은 과거의 교과서에 과거의 시간대로 머물러서 아이들에게 창의성을 촉진하는 교육 프로그램은 그닥 많이 교과가 이루어지진 않잖아요.
음.
그 부분에서 좀 더 혁신적 접근을 하자라고 그래서 경기도는 혁신 10년이 돼서 이제 일반화돼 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음.
네.
혁신이 제일 없는 곳이 학교 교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흔히 좀 너무 나쁘게 하면 공장 같은
이제 그거는 변화시켜야 합니다.
네.
교실에.
<laughs> 네, 변화시켜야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미래교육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요.
예, 예.
미래교육에 대한 여러 가지 제안도 행정사무감사 때 했습니다.
아까 지자체별로 좀 편차가 있다고 했는데 잘 되는 지자체는 어느 곳이고 좀
네.
음.
아쉽다라고 좀 파악된 곳이 좀 있을까요?
잘 되는 곳은 제가 지역구가 의정부인데요. 의정부는 2011년 원년부터 혁신교육을 시작해서 지금은 혁신교육이 일반화되었고요.
네네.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 구축하는 것도 도비하고 지자체 대응해서 40억 편성해서 50개 학교에 무선 인터넷망 구축하고 태블릿 PC 가지고 아이들이 여러 가지 창의성이 촉진될 수 있는 그런 상상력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구축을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 지역구지만 의정부가 잘 되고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laughs> 네, 지역구 자랑. <laughs> 네네네.
이거는 좀 객관적으로 도의원으로서 좀 잘 살펴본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아쉬운 지역은 좀 많은가 봐요.
아쉬운 지역은 아직 이제 혁신교육가 안 되어져 있는 지역이 있어서 근본 회기에 저희가 남아있는 세 지자체를 이제 MOU를 체결하게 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도는 또 몽실학교가 있잖아요.
네네네. 아, 네. 네.
청소년 자치배움터라고 그것도 의정부에 있습니다.
아, 네.
<laughs> 그래서 그 핀란드의 혁신교육 모델이라고 하는 것이 학생들 스스로가 자기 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 거, 프로그램도 아이들이 직접 구성해서 자기네가 직접적으로 하는 이런 이제 자기 주도형 배움터인데요.
음. 네네네.
혁신교육도 이제 그렇게 일반화돼서 저희가 대한민국은 인적 자원만 자원화하는 나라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출산율이 저조해지고 있는 안에 현재 있는 학생들에게 우수한 교육을 제공해서 우수한 인재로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교육혁신 이렇게 좀 균형을 잘 맞춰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아까 저희가 출연할 때 지역구 의정부 얘기는 좀 살짝 안 하시겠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는데 해야 돼요.
네.
이제 사랑하는 지역구 얘기, 의정부 얘기 한번 <laugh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구도심 침체와 관련해서 향후 성장과제 발굴, 여기에 좀 역점을 두겠다 이런 의견을 말씀해 주셨는데 의정부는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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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정부는 의정부 전체 면적의 3분의 1이 반환 공여지 지역입니다.
네네.
국가의 안보를 이유로 시민들이 개인의 재산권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이제 억제받았던, 규제받았던 지역이라 그 CRC 안보 테마 관광단지라고 제 지역구에 있어요. 구도심이거든요. 그곳을 안보 테마 관광단지로 국가주도 사업을 문재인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 오셔서 선언하셨어요.
네네.
그래서 그 국가주도 사업하는 것과 또 하나인 부분은 지금 교외선 전철이 원당에서 의정부 지역이 끊겨져 있어요.
네.
네.
외곽순환도로 전체에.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5분 자유 발언하고 이재명 지사께서 의정부시, 고양시, 양주시 시장님들하고 함께 MOU 맺어서 복원하시는 걸로 그럼 경제가 활성화되는 곳이고, 저는 그 오래전에 시연할 때부터 김치학교에 대한 연구를 좀 했었습니다.
음. 네.
김치 학교요?
김치학교, 외국의 셰프들이 한국의 김치를 배우고 싶어 한대요. 그런데 우리가 김치가 어른들로부터 계량화되지 않은 여러 가지 이제 김치를 전수받아서 만들었잖아요.
김치는 손맛이니까요.
네.
예, 예. 근데 그 손맛이 계량화되지 않다 보니까 외국의 셰프들이 배우고 싶어 하는 거에 아쉬워하는데 제가 교육위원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시의회 의원 할 때 만들 수 없었던 부분을 여주나 의정부 연계해서 외국의 셰프들이 와서 김치학교 학습하고 가는 이런 부분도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래서 국제교류 그 호주랑 여주랑 이렇게 국제교류 하는 것도 지금 추진 중에 있고요. 의정부는 무엇보다도 인천공항에서 가까운 지역이라 양주시에 섬유지원센터가 있어서 그걸 벨트화해서 그 소상공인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책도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의정부가 좀 북부 지역의 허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정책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내국인도 가능하다면 저도 나중에 가서 배워보려고요.
김치는 의정부부터
네. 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계속해서 다음 얘기 좀 앞선 답변과 연결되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네네.
이제 의정부를 비롯해서 경기 북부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는 좀 분도를 해야 하지 않나, 분도론에 대한 힘을 싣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어떠신가요?
제가 이제 도의원 아까 말씀드렸던 이력에서 삼선에서 초선으로 오다 보니까 저희 또 도의회는 선배 의원들도 계시잖아요.
네.
분도에 대한 걸 얘기하니까 왜 저기 가르려고 하나 뭐 이런 선입견적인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의정부는 의정부와 양주 동두천에서 통합을 하고자 하는 시민들 주도적 여러 가지 활동도 하고 이랬던 경험도 있는 지역입니다.
음. 네.
그런데 도의원이 돼서 제가 의정부에서 수원을 오다 보니까 지리적이 너무나 서울 한강을 두고 남쪽 북쪽 나뉘어 있고요. 문화도 달라요.
음.
그런데 의사결정은 수원에 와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다라고 하면 북부의 그 도민이 340만이라 광역의 인구수로 3위 정도 비교됩니다.
그렇죠.
이렇다라고 하면 의사결정하는 데 있어서 분도를 가른다라는 분절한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북부의 문화를 존중해서 그분들이 모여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해야 되지 않냐라는 거기에서 출발을 했고요.
네.
또 하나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 의정부 오셔서 선언을 해주셨어요. 그 부분 관련해서 평화특별도 설치가 필요하다라고, 분도라는 것보다는. 그리고 이제 저의 정치 스승이시고 스승님이시고 멘토이신 문희상 의장님께서 그 평화특별도 법률을 발의해 놓으셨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지난 선거의 공약으로 평화특별도 법률 관련돼서 도의회에서 해야 되는 여러 가지 법제는 제가 연구해서 열심히 하겠다라는 공약을 했고요.
네네.
도의원 OT 오던 중 경원선 축으로 11분의 도의원님들과 제가 제안을 했어요. 우리가 이제 도의원 활동하는 거는 역사성이 있는데 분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연구해서 어느 날 갑자기 분도하자가 아닌 꾸준히 4년 임기 동안에 논리 개발을 위한 연구활동을 하자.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의원 연구단체를 만들고요. 거기서 회장 역할을 하고 임기 동안에 자연스럽게 논리적 접근을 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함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굉장히 창의적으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보기 참 좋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이 밖에도 참 많은 문제들을 좀 안고 가셔야 되는데 임기 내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사는 내내 얼마 이제 많이 남았군요.
네. 네.
<laughs> 앞으로 또 풀어가고 싶으신 과제가 있다면 이 시간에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최근에 이제 정책 연구 용역이 끝난 섬유 협동조합 구성하는 것 관련해서 정책 연구 용역을 마쳤어요.
네.
그랬는데 이제 서울의 경우는 동대문 시장이 이전하면서 여러 가지 섬유 관련된 소상공인들에 관련된 부분을 지금 이제 그쪽에서 추진 중에 있는데요. 의정부 양주가 섬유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경기 섬유지원센터가.
네네. 갔다 왔습니다. <laughs> 네.
그것을 연계하고 특화해서 우리 소상공인들 해서 막 이렇게 미싱하시고 이렇게 뭐 그 옷을 만들어내고 이런 분들이 의정부 양주 포천에 많이 산재해 계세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에게 조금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꼭 이루어내고 싶은 욕심이고요.
네.
두 번째는 김치학교입니다.
네, 김치학교. <laughs>
네, 네. 꼭 이루도록 하겠고요.
네네.
무엇보다도 제게 교육위원회 역할을 주셨기에 학교 교육 현장이 아까 말씀드렸던 혁신은 좀 어감이 어렵잖아요. 우리 학생들의 그 미래교육적인 측면의 창의성이 학교 내에서 원활하게 교류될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정리를 쫙 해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지금 쏙쏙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실 수 있는 이유가 평소에 또 메모왕이시래요.
네.
생각나는 아이디어가 있거나 글귀가 있으면 꼭 이렇게
네네.
네.
적으셔가지고 항상 보시는 그런 습관이 있으시다면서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저를 비롯한 도민분들께 좀 해드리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마지막 인사와 함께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경기도 1350만 도민 여러분, 티브로드 채널을 통해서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앞으로 부족한 부분은 잘 채워가면서 행복한 경기도의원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의정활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 잘 들었고요.
네.
오늘 메모왕이세요. <laughs> 우리 제10대 경기도의회 최경자 의원과 재미있게 유쾌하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성 그리고 대한민국의 아이들을 생각하는 엄마의 마음으로서 의정 활동에 매진하는 모습 굉장히 멋지고 또 응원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도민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힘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의정돋보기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